대통령으로서 처음에 취임하던 내 가슴속에 눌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염원입니다.
파독 그 광고를 봤어요.
아, 간호사가 어, 선진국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직업이고 또 봉사할 수 있는 좋은 직업이다.
고속도로가 되면은 어? 통행이 빨라지니까 아 반대들 했죠. 그냥 막 그냥 정치인들 뭐 하고 그냥 막 그냥 반대하고 그랬죠.
가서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는 삼 년 하고 일 년 열두 달 일하고서는 채경살이라고 받는 게 산 네 가마 아니면 다섯 가마 아니면 일을 잘해야 돼요.
독일 강구를 간 사람들은 넥타이 메고 지하에서 일을 한다. 먼지도 안 먹고 그런 기대를 걸고 사실 갔었습니다. 제일로 막장 지하 천 미터 들어가가지고 수평으로 또 한 천 미터 또 갔어요.
우리가 월남 갈 때는 병계에서는 제대 육 개월 딱 막 공격 올라가는데 총탄이 <laughs> 내가 머리에 맞았어.
저는 김춘동입니다. 서른다섯 살이었어요. 이게 서른다섯 살이니까 지금 딱 한 사십 년 딱 됐네요. 그때 한 오백 명 모이는데 한 만 명 같은 만 명. 학교 그 운동장이 딱 차가, 차고 길거리, 서울 큰 그 길거리 꽉 찼어요. 그래서 독일에 가면은 일단, 일단은 먹고 살 수는 있겠다. 바깥에가 삼십오 도, 사십 도가 되잖아요, 여름에. 근데 그거는 땅 속에서 삼십오 도, 사십 도면은 압이 캄캄하고 압이 설탕 가루 때문에 공기를 휘발하지. 공기를 지상에서 품어서 밑으로 지하로 넣잖아요, 통로를 통해서. 내가 그 가가지고 한 삼 개월, 사 개월도 못 됐는데 우리 동료 하나 죽었어요. 그걸 보고 참 우리 동료가 전혀 울었습니다.
저는 김병현입니다. 정말 아름다운 도시예요. 라인강, 모젤강 가를 끼고 있는 병원에서.
저는 이름은 김삼순입니다. 독일 가기로 결심을 했는데 부모님 설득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
어, 처음에 갈 때는 뭐, 어, 새로운, 어, 선진국에 간다는 그런 기쁨에 차 있었어요.
다리 하나가 내 체중만큼 나가는 것 같아. 그런 노인들을 씻기고 닦이고 먹이고 그게 여기서 한국에서 한 일하고는 엄청 다른 그런 일을 했어요.
일곱 명 친구가 없었으면은 힘들었죠. 혼자 있었으면 아마 견디기 힘들었을 겁니다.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제가 언어가 좀 부족하고 이랬을 때 늘 먼저 달려가서 한 일도, 어, 그들에게, 어, 부지런함과 또 헌신하는 그 모습과 또 협조하는 그런 모습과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.
강호수입니다. 우리 해병대의 청룡부대 전투부대 일진으로서 그냥 뭐 딱 잘라가지고 막 그대로 막 몽땅 해갖고 이제 막 체력 훈련을 막 산속 들어가서 하니까 하고 나와가지고 얼마 있다고 막 밤에 수련대 해놓고 막 탁 타고 바로 막 월남길을 나갔거든요.
막 공기에 올라가는데 총탄이 그가 내가 머리에 맞았어. 그 이거 맞고 띵 한데 손을 대볼게네. 뜨끈뜨끈해요, 머리가. 그래가지고 이거 뭐 싶, 아, 빵꾸 나 싶어 이거 맞지겠네. 빵꾸는 안 났어. 그렇게 이거 피가 이거 묻으니까 다른 사람 보면 이거 빵꾸 난 줄 알았거든. 그래서 이제 실탄이 돌아가지고 그 철모가 이제 날아가고 이래서 거기서 이제 치열한 작전했어요. 작전하고 석가단 돌면서 그 작전에서 내가 이제 이 수병으로서 우리 중계에서 최초로 화랑무공 훈장을 받았어요.
윤영호라고 천구백육십칠 년도 십일월 이십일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부고속도로를 하겠다고 대령급 한 사람하고 중령 한 사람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그때 내가 대령으로 나가게 됐습니다. 공사가 시작된 거는 경부고속도로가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일일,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날 준공이 됐습니다. 공장을 지으려면 고속도로 없이 지을 수가 없다 이거야. 통행이 안 되는데 어떻게 짓느냐. 그래서 고속도로를 해서 공장을 지어야 되겠다는 얘기를 강조하고, 또 하나는 저 도시 발전이 현저히 빠르더라 하는 얘기를
내 이름은 하사용. 난 배우진 못한 사람이고 어디 가야 뭐 내가 무슨 뭐 월급 대라고 막 천상 농사 일때까지 모르니까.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그 야채 농사를 내가 시작한 거야. 바람에 이렇게 모여 있는 중에 종이가 있길래 쓸만한 걸 주워보니까 이 종이 한 장의 힘이 얼마나 크냐는 것을 그때 느낀 거야. 다른 건 서리가 와서 하얗게 다 얼어 죽는데 종이 한 장이 덮여 있는 놈은 안 얼어. 아, 이 식물이라는 것도 생명이니까 이게 사람과 이렇게 춥지 않게 해주면은 크는구나. 농어민소득증대 특별사업 경진대회라고 대회를 했거든. 십일월에 꽉 찼지. 전부 기립박수하고 박수 치고 끝이 났는데 대통령이 이 층에 이렇게 계셨다는 겨. 그 대통령이 이렇게 그때 처음 만나는 거예요. 대통령을 우리가 어디서 만나? 대통령이 손을 바짝 내려.
그런데 날 보고 하는 말이 참 훌륭한 얘기야. 이 비닐하우스 때문에 도시 사람들이 일 년 내에 돈도 먹었고 사는 없어서 지금 뭐 돈만 가지고 못 먹었겠어. 왜? 겨울이 따로고 여름이 따로 없어요. 그때 박 대통령이 새마을운동을 제창하고 안 나와서 우리나라에 발생 안 됩니다.
사우디 어디 뭐 이래가지고 건설해서 나가서 돈도 많이 벌었잖아요. 너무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한국의 공업화가 발전된 것은 그냥 막 계속 그냥 발전해 나갔죠.
전투, 전투하러 나와가지고 탄피를 갖다 주워라 해요. 그런 걸 다 모아가지고 우리 한국 다 보냈어요.
그래서 이 새마을운동이라는 건 일종의 잘 살라고 한 거야. 그래서 새마을운동의 본질은 잘 살기 운동이다.
밤에 일 끝나고 아침에 한 여덟 시쯤 지상으로 올라와. 지상으로 올라오면 눈이 그 연탄 탄지에 묻어가지고 눈만 살아있지 다 까먹지 짐승하고 똑같아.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그 우리 한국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왔다. 여러분들의 고생은 훗날 보람이 있을 것이다.
아, 뭐 거창하게 얘기하자면 애국심입니다. 어, 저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한국이라는 어, 나라의 이미지가 실추된다는 건 전 아마 참을 수 없었을 겁니다.
애국가를 다 못 부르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유, 육영수 여사가 눈물 때문에 눈물 흘다 보니까 애국가를 못 부르고 거기서 서로 껴안고 통곡이 나온 거예요.
뭐 우리가 월남 가서는 뭐 한국군 해병대라고 말을 없어요.
우리 한국 간호사들을요, 극동에서 온 천사라고 얘기를 했어요.
네, 영상이 모두 끝났습니다. 천천히 뒤로 밖으로 이동.